청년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커라는 영화를 소재 삼아서 우리가 함께 오 분 메시지 짧게 영화 묵상 나누고자 합니다.
What, do you think that's funny?
I'm sorry. I have to.
이 조커라고 하는 캐릭터는 우리가 잘 알듯이 영화 배트맨에 나오는 악당 캐릭터죠. 그런데 이 조커는 여느 악당 캐릭터하고는 다르게 무언가 돈을 위해서 악을 저지른다든지 권력을 위해서 악을 저지른다든지 하는 캐릭터가 아니죠. 조커는 단순히 악을 위해서 악을 행하는, 사회적 혼란을 일으키기 위해서 악을 저지르는 그러한 악당 캐릭터입니다. 성경적으로 보자면 굉장히 악마적인 그러한 캐릭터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천십구 년도에 나온 이 영화 조커는 조커가 악마적인 활동을 하는 그러한 모습이 많이 그려져 있다기보다는 조커의 굉장히 불안하고 나약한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영화는 조커라는 인물이 조커가 되기 이전의 삶을 다루고 있기 때문이죠. 조커는 원래 아서라고 하는 한 남자입니다. 굉장히 불우한 환경에서 자랐어요. 어머니하고 단둘이 살고 있는데 그 어머니가 일종의 어떠한 조현병이 있는 망상증이 심한 그런 어머니였죠. 그 어머니 밑에서 굉장히 학대를 당하면서 자랐습니다. 깡마른 체구에 할 줄 아는 것은 삼류 광대 행사하는, 그래서 삼류 광대 직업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사람이죠. 그런데 그것마저도 동료가 배신해서 그 직업마저도 잃어버리게 됩니다. 게다가 이 아서라고 하는 인물에게는 병이 있어요. 시도 때도 없이 웃음이 나오는 병이 있습니다. 자신의 기분과 상관없이 아무 때나 웃음이 갑자기 터져나오는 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에게 불쾌감을 주고 또 오해를 사기도 하고 또 폭력을 당하기도 합니다. 나중에 이 아서는 일자리도 사라지고 어머니마저도 병원에 입원하게 되면서 이제 약을 살 돈도 점점 없어지게 돼요. 정말 이 영화를 보면은 이 아서라고 하는 인물에게 영 점 영영일 퍼센트의 은혜조차도 몰수해버리는, 이 인물에게 어떠한 좋은 일조차도 절대적으로 주어지지 않는 그러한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 아서라고 하는 인물은 결국 끝에 가서 조커라고 하는 악당이 되어버리죠. 그리고 영화가 끝이 납니다.
이 영화가 보신 분들은 느끼셨겠지만 무언가 끝날 때 찝찝함이 남아요. 사회적 약자가 폭력을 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사각지대로 내몰리게 돼서 결국 조커가 되었다, 이 얘기거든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조커가 조커가 된 것은 본인의 잘못인가요? 아니면은 사회의 잘못인가요? 잘못된 사회가 한 사람을 괴물로 만드는 그러한 일은 실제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말 아시나요? 그 말이 나오게 됐던 그 배경에는 탈주범 지강헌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정말 힘없고 돈 없는 사람은 작은 죄 하나만 지어도 가차없이 처벌받는데 돈 많고 백 있는 사람은 크게 죄를 지어도 처벌받지 않는 그 세상을 바라보면서 이 지강헌이라는 사람과 그 일당들이 범죄를 저질렀죠. 인질극을 벌였죠. 이들의 범죄는 마땅히 잘못된 범죄입니다. 하지만 이런 일을 통해서 우리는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되죠. 아, 이 사회가 심각하구나. 이 사회가 지금 신음하고 있구나. 이 사회가 무언가 부조리로 가득 찼구나. 무언가 비정상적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 점에서 이 조커라는 영화를 본다면 이 영화도 일종의 사회 고발적인 영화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절대로 이 영화는 조커의 범죄를 합리화시키는 그러한 영화가 아닙니다. 조커의 범죄는 당연히 악이에요. 마땅히 처벌받아야 되는 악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사회적 약자에게 자꾸 광기를 일으키도록 만드는, 사회적 약자가 괴물이 되도록 만드는 이 사회의 부조리에 대한 비판적인 생각 또한 가져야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크리스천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두 가지 계명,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내 자신처럼 사랑하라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요, 그분을 사랑하는 것이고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을 사랑한다라는 걸 뜻하는 거예요. 정말 이 세상에 부유한 사람들이 그것만 잘해도 이 세상은 훨씬 더 나은 세상이 될 겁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할 수 있는 그 한도 내에서 자신의 이웃을 돌볼 줄 알고 정말 하다못해 보잘것없는 그런 관심과 애정 하나만 베풀어도 이 사회는 훨씬 더 좋아질 겁니다. 그러면 점점 이 세상에 악은 점점 사라질 거예요. 우리는 이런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악마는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너 억울하지? 너 화나지? 이래도 착하게 살래? 이래도 법 잘 지키고 살래? 이래도 하나님 믿을래? 어, 누구에게나 잠재적인 광기가 있습니다. 정말 도저히 견디기 힘든 극한의 고통과 극한의 불우한 환경으로 다 내몰리게 되면 누구나 반드시 한 번쯤 꿈틀거리게 되어 있어요. 우리는 이 땅이 하나님 나라가 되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에게 정말 잠깐이라도 시선 한 번만 돌리면 돼요. 악마는 아마 그걸 싫어할 겁니다. 어떠한 선행도 없는 세상, 어떠한 자비도 없는 세상, 어떠한 관심과 애정과 은혜가 없는 세상, 그래서 사람들이 저마다 광기가 솟구치는 그런 세상. 아마 악마는 그런 세상을 원할 겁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사 절에 보면은요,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지 않는 것은요, 사망을 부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하는 것은 생명을 불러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충만하게 사랑을 받은 뒤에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에게 그 사랑을 흘려보내 봅시다. 그래서 이 죽어가는 세상, 광기 어린 세상을 진정시키고 다시 생명력을 불어넣는 그러한 크리스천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청년을 위한 오 분 메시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